오늘 <clears throat> 이십오 장 교회에 관하여 라는 내용으로 우리 신앙고백서 설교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이 시대는 뭐 어느 때나 그랬지만 특별히 이 시대는 교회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부족한 시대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교회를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목회자조차도 교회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 건강한 이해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뭐 당연히 뭐 성도들은 말할 것도 없겠죠. 그러니까 교회를 사업체처럼 생각하고 교회를 그냥 우리 그런 취미생활, 어떤 클럽 모임 이 정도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오늘 분명히 하나님 말씀은 뭐라 합니까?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교회를 우습게 생각해요. 교회를 우습게 생각한다는 얘기는 곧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습게 생각한다는 것밖에 안 돼요. 실제로는 그리스도와 교통이 되지 않는 사람들인 거죠. 그 말인즉슨 오늘 저희가 오전 설교 때 나눴지만 묵상이 안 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 묵상이 안 되는 원인은 둘 중에 하나죠. 성령을 못 받은 사람이거나 아니면 성령은 들어오셔서 죄사함을 받았을지 모르지만 실제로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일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교회를 너무 모르죠. 교회를 너무 모르니까 사회까지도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에 관해서 정리한 우리 이십오 장 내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 우리 보편교회, 공교회라고 하죠. 이것은 가시적 교회가 아니라 불가시적 교회입니다. 눈에 안 보이는 공교회입니다. 이 공교회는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 있어서 머리이신 그리스도 아래에서 하나로 모이는 택함 받은 자들의 전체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고 몸이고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이라고 분명히 <clears throat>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가시적 교회, 보이는 교회죠. 이 보이는 교회 역시 이 복음 아래에서 공교회 또는 보편적 교회입니다. 그런데 우리 계속 우리 율법 말씀 드릴 때 얘기 드렸지만 율법 아래에 있었던, 우리 구약의 율법 아래에 있었던 것처럼 한 민족에 한정된 것이 아닙니다. 예전에는 이스라엘이라는 이 국가를 하나님이 민족을 사용하신 것뿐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clears throat> 정부가 없었죠. 신정국가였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교회 시대를 주신 이후로부터는 정부를 세우셨고 하나님은 정부를 통해서 교회를 보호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을 핍박하거나 교회를 핍박하는 정부는 합당한 정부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결국에 그리스도께서 무너뜨리시죠. 어쨌든 민족에 한정되지 않았던 얘기는 이제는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고 각 민족과 각 지역과 각 국가마다 그리스도의 교회가 세워져야 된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이 세워져야 된다라고 얘기하실 때는 이 가시적 교회죠. 그렇지만 가시적 교회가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clears throat> 불가시적 교회, 보편적 교회는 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참된 믿음을 고백하는 모든 자들과 그들의 자녀들로 구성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고 하나님의 집이자 가족이며, 더 중요한 얘기는 이 교회를 떠나서는 정상적인 구원의 가능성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이걸 보면서 우리는 뭘, 이 시대의 흐름을 깨뜨려야 되는 게 뭐냐면 가나안 성도죠. 아, 나는 예수를 믿었는데 교회에 실망해서 교회를 나가지 않는다. 어, 굉장히 합리적인 소리를 들리죠. 그게 악인들을 깹니다. 진짜 신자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는 게 정상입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이 구원의 방편을 교회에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교회를 안 나가면은 구원이 취소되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와 접붙임된 정상적인 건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교회에서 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방편들을 누리게 됩니다. 그게 뭐죠? 예배고, 거기 예배 안에 들어있는 찬송과 설교와 성례와 성도 간의 교제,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방편, 통로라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누리지 않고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밝힌다는 것은 모순인 거예요. 정상적인 신자는 교회 생활을 올바르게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모르기 때문에 많은 신자, 신자들이 방황하는 거예요. 가난한 성도가 늘어난다는 것은 일단 첫 번째로 교회 책임입니다. 교회가 교회를 올바르게 가르치지 않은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원인들은 본인들이 신이기 때문에 분명히 교회에서 권면을 할 거란 말입니다. 예배 생활 하십시오. 왜냐하면 그게 본인을 위해서 유익한 거거든요. 그런데 무시하죠. 무시합니다. 안타까운 지금 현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교회의 은혜의 방편들을 위해서 뭘 허락하셨냐면 삼 절에 나오죠. 이 보이는 공교회에 교역자와 말씀과 하나님의 규례를 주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은혜야. 방금 말씀드린 은혜의 방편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약속을 따라서 자신이 임재하시고 성령으로 그것들을 효력 있게 하십니다. 아까 오전 설교 때 말씀드렸죠. 왜 설교가 중요하고 설교의 역할이 뭐냐 하면은 성령의 사역자가 이 목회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는 무엇을 위해서 진짜 힘써야 되냐면 내가 성령에 붙들릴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도록 거기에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에 신경을 안 쓰는 게 유익하죠. 그래서 교회는 이 목회자가 성령에 붙들려서 <clears throat> 말씀과 기도 사역에 전무할 수 있도록 돕는 거고, 이걸 이해를 못하니까 저희가 아까도 교제하면서 이야기했지만 뭐 이상한 그런 사람들이 월급 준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사회적 논리죠. 근데 이 교역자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그 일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목회자 본인도 첫 번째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냐면 내가 잘나서 교역자가 된 게 아니다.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더 겸손하고 더 두렵고 떨림으로 설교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연구도 중요하고 공부도 중요하지만 진짜 해야 될 게 뭐겠어요? 결국 기도겠죠. 성령께 붙들릴 수 있도록. 근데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기도만 하고 <laughs> 공부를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신비주의로 흐를 가능성이 좀 있는데, 하나님은 은혜의 방편을 위해서 책을 허락하셨고 스승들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건 배워야죠. 그것과 함께 이 당연히 기도가 최우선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한 해에 우리 라이프교회 <clears throat> 주실 복이 어, 저는 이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말씀과 기도에 전념했을 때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와 복을 우리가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교회에 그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의 역사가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라이프 교회에 있는 모든 가족들이 오늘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성도들을 모으고 완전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셨다 그랬죠. 말씀과 하나님의 규례, 교역자. 그러면은 거기에 하나님이 교역자가 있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두고 좀 전심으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헷갈리는 부분들이 <clears throat> 이제 사 절에 나와 있죠.
이 교회가 때로는 잘 보이기도 하고 잘 안 보이기도 합니다. 어, 예를 들면 핍박 시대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보이죠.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 핍박 지역들이 지금도 전 세계 가운데 있죠. 우리 북한 지역이라든지 어, 뭐 저런 이슬람 국가들 보면은 교회들이 잘 안 보이기도 합니다. 가시적 교회들이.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교회를 보존하시죠. 예를 들면 북한 같은 경우에도 지하교회 같은 모습으로 이제 유지가 되죠. 이번에도 뭐 영화가 나왔다고 하는데 이 보이는 것만 그렇지 실제로 눈에 보이지 않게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우상숭배하지 않는 이 그리스도인들은 알려지지 않게 더 많을 겁니다. 저들에게 진정한 신앙의 자유가 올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의무가 우리에게는 있죠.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한국 우리가 가시적 교회가 많은데 많은 지역에서도 어떤 게 보이냐면은 덜 순결하거나 더 순결하거나 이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많은 사람들 교회를 욕합니다. 근데 이 지상의 교회는 완벽할 수가 없어요. 완벽한 교회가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이 교회에 대해서 못 배운 겁니다. 완벽한 교회는 세상에 없습니다. 이 지상교회는. 그래서 아 조금 더 완벽한 교회로 찾아가야겠다. 이거는 틀린 생각이죠. 정도의 차이입니다. 이 교회가 더 순결하거나 덜 순결하거나. 근데 그건 어떻게 차이가 내냐면 복음의 교리를 가르치고 수용하고 예배를 순결하게 행하냐 순결하지 않게 행하냐 이 차이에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복음의 교리를 가르치는데 저희가 경험을 했지만 복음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순결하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었죠. 성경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한 설교자의 말이 기준이 된다. 그러면 거기에 구원이 있다 없다라고 저희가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말 복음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집단에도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구원을 주실 수 있거든요. 그 사람에게 말씀을 허락하셔서. 그러니까 거기에 구원이 있다 없다라고 저희가 함부로 판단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명확한 것은 복음의 교리가 순결하게 전파가 되지 않으면 거기는 아, 좀 덜 순결한 교회구나. 그러면 가능하면 그 교회가 건강하고 순결하게 올바르게 작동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도하고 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게 되지 않는다. 아, 여기는 순결하게 될 가능성이 없다 라고 생각하면 뛰쳐나오는 게 답입니다. 그게 지금까지의 교회 역사였죠. 우리 뭐 가장 가깝게는 그 로마 카톨릭 때 종교개혁하는 분들. 지금 한국 교회도 비슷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교회들이 겉모습으로 봤을 때는 이 기독교의 모습을 띠고 있지만 실제로 순결하지 못한 부분들이 너무 많죠. 어디에 많이 오염됐습니까? 돈에 오염됐고 성적 타락에 오염이 됐고 그리고 올바르지 않은 복음 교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기복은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 당연히 우리가 복을 구해야 되죠. 생명도 구해야 되고 건강도 구해야 되고 물질도 구해야 되는데 이것이 기복 신앙이 되면은 이제 문제인 거죠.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물질의 복만 구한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 자리에 물질이 간 거예요. 그런 게 지금 덜 순결한 교회의 증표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거에 관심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죠. 그래서 우리가 오 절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상에 있는 교회는 얼마든지 혼합되고 오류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늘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되겠죠. 어떤 교회는 그리스도의 교회가 아니라 사탄의 회, 사단의 모임이 될 정도로 타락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너무 잘 경험했죠. 이게 교회가 변질이 되는 게 순식간인 거예요. 처음에는 순수하게 모임을 가질지라도 혼합되고 오류에 빠지는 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심지어 사단의 회가 될 정도까지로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복음 복음 얘기하다가 점점 점점 막 성적 타락으로 가거나 아니면 물질의 타락으로 가거나 이런 식으로 타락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완전히 사단이 활동하는 그런 장소가 될 정도로 타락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명심해야 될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는 없어지지 않고 항상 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소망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오늘 저희가 말씀을 읽었지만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육 절하고 연결되거든요. 그리스도 외에 머리, 교회의 머리는 없는 겁니다. 이 당시에 로마 교황 얘기가 당연히 이제 중세 로마 카톨릭 시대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은 때였기 때문에 교황이 들어가 있습니다. 교황이 어떠한 의미로도 교회의 머리가 될 수 없다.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천구백삼 년도 미국의 로, 이 미국 장로교회에서는 이 항목을 뺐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 <laughs> 빼버렸어요. 왜 지금 로마 교황의 시대가 아니니까, 이미 시간이 꽤 흘렀으니까. 그리고 실제로 성경에서도 로마 카톨릭의 교황이 적그리스도다 이렇게 콕 집어서 얘기하는 구절은 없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 교회에서 다른 것을 높인다고 하면 저 그리스도라고 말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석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천구백삼 년도에 미국 장로교회는 이제 그러한 이유로 뺐는데, 뭐 지금도 우리가 봤을 때 우리가 여기서 로마 카톨릭과 로마 교황을 얘기하는 큰 의미는 찾을 수 없죠. 그러나 우리가 이걸 보면서 뭘 봐야 되냐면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높이는 것 이외에 다른 것이 높아진다면 우리는 이 웨스트민스터 이십오 장 육 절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배격해야 되겠죠. 예를 들면 교회 안에 그리스도보다 목사가 높아지고 혹은 그리스도보다 한 장로님이 더 높아지고, 어, 있어요. 실제로 목사 말고도 저기 어느 가면은 <laughs> 그 무슨 사역하는 데 있는데 우리 장로님이 흰머리 흰머리신데 신비주의 과거든요. 사람 엄청 모입니다. 웬만한 교회보다 사람. 근데 목사님도 아니에요. 장로님이에요. 그냥. 근데 사람들 구름대처럼 끌고 다녀요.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보다 사람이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 뭐 우리는 안 그럴 것 같아요. 아닙니다. 사람은 언제든지 순결한 교회라도 오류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늘 성경으로 우리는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말을 정말 뭐 캐치프레이즈처럼 많이 쓰잖아요. 말로만 그렇게 하지 말고 진짜 묵상을 해야 됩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가 개혁된 교회는 늘 성경으로 개혁돼야 된다. 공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늘 성경으로 개혁돼야 되는 거예요. 나의 삶 속에 지금 성경적이지 않은 사고방식은 뭐가 있을까? 성경적이지 않은 물질관은 내가 혹시 있지 않은가? 성경적이지 않은 세계관은 내가 혹시 있지 않을까? 성경적이지 않은 인간관 있지 않을까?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의 논리하고 똑같이 빠져버려요. 하나님의 주권으로 봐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그래서 제가 로한 저희 딸도 역사를 좋아하길래 늘 얘기를 하거든요. 자칫하면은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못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역사관을 올바르게 심지 못하면 사람들이 삐딱해진단 말이에요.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이거 심지 못하면. 그래 이러면은 어떤 식이 되냐면 요나같이 돼버려요. 요나 아시죠? 요나가 니느웨에 복음 전하라고 하니, 하나님 복음 전하라고 하니까 안 전했죠. 못 전한 게 아니고 안 전했어요. 왜? 원수의 나라다.
왜? 자기 나라 맨날 괴롭히던 나라니까. 근데 하나님의 관점은 그게 아니잖아요. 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회개를 베푸. 어느 정도였습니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 다 울면서 옷을 찢고 회개했다 그랬어요. 요나의 예상과 전혀 달랐죠. 이 요나의 역사관은 선지자라는 사람이 그런 그 개인적인 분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십시오. 이 지금 언제입니까? 우리 벌써 이제 백 년이 다 됐죠. 우리가 일제 일제한테 식민지를 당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조차도 거기 굉장히 많이 빠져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또 막 사람들이 프레임을 나눕니다. 친일이냐 반일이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됩니까? 하나님의 주권이다. 근데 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걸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우리의 육신의 관점. 그게 악인들의 꾀예요. 그래가지고 뭐만 합니까? 맨날 욕만 하는 거예요. 아, 일본 놈은 나쁜 놈들이다. 그리고 이것도 봐야 돼요. 지금도 뭐 반중이다 뭐 이런 얘기 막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는 뭘 봐야 됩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그 복음화의 관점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죠? 한국에 들어온 사람들, 중국 사람들 왜 하나님이 허락하셨을까? 뭐 하라, 뭐 안 했다는 거예요? 복음 안 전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와 선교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국 교회가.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에 이런 파동들이 보여지는 겁니다. 왜? 결국엔 신자 책임이라니까요. 모든 문제의 책임은 정치인들의 책임이 아니라 교회 책임인 거예요. 교회 책임. 교회가 올바르게 하나님의 부르심 소명을 잃어버리고 사명 감당하지 않으니까 그게 보이는 정치인들의 문제로 일어날 뿐이지 실제로는 교회 책임인 거예요. 이번에 막 정치계에서 일어나는 문제 보십시오. 다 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인데 전혀 인격적이지 않잖아요. 막 저는 그 듣고 깜짝 놀랐거든요. 물론 일적에서 자기의 프로 엘리트니까 자기 프로세스에 따라서 되지 않으면 뭐 마음에 안 드니까 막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제가 들었을 때는 아, 이거는 이 그리스도인의 성숙된 인격은 아니다. 근데 그게 또 정치 프레임으로 몰고 와요. 아, 뭐 여당이다 야당이다. 이게 정치병이라니까요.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죠. 내로남불이라고. 내가 마음에 드는 목사는 성범죄 저질러도 상관없는 거예요. 뭐 봤잖아요. 그러니까 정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좋아하는 진영의 정치인은 무슨 죄를 저질러도 다 감싸줘요. 지금 이게 한국의 문제거든요. 한국의 많은 문제가 아니죠. 전 세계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의 죄가 뭐냐, 하나님이 하시는 주권과 섭리가 뭐냐를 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건강하게 뭘 봐야 되냐면, 아, 나의 죄를 늘 회개하고 우리 국가와 민족이 지은 죄가 뭐냐.
보십시오. 한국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교회가 세워지기 전에 이 조선이라는 나라는 뭐 하던 나라였습니까? 우상숭배하던 나라였어요. 뭐 사람들 종묘 종묘 얘기하는데 저는 그거 보면서 야, 저 종묘 저 절하던 곳 아닙니까? 절하던 곳. 절하던 곳. 근데 기, 저희가 글 보면서 야, 이 기독교 목사들조차도 그걸 신성시하는 거예요. 제가 그거 보면서 야, 목사가 이 꼴이니. 이거 제사 지내던 곳 아니에요. 그리고 인권이 어디 있었습니까? 조선에. 노비. 뭐 왕이 명령하면 다 사람 죽일 수 있던 시대 아닙니까? 자유, 인권 이런 거 전혀 없었어요. 그나마 복음이 들어오면서 사람들에게 인권이라는 게 생긴 거예요. 이 인권이라는 개념이 다른 데서 온 게 아니라 성경에서 온 거잖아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다. 근데 우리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의 개척 시기에 보면은 청교도들 있잖아요. 목사님들. 목사님들 가정에 누가 있는지 아십니까? 노예 있었어요, 옛날에. <laughs> 목사님들 가정. 제가 처음에 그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조나단 에드워즈 뭐 이런 청교도 유명한 목사님들 가정에 다 흑인 노예 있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안타까운 시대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우리의 현재 모습을 보면서 우리 시대에, 내가 이 시대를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경에 어긋나는 것들, 성경이 반하는 것들 늘 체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오류가 있기 때문에. 아까도 오 절에 말씀드렸잖아요. 혼합되고 오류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늘 있는 겁니다. 특히 이 시대에 우리가 제일 빠질 수 있는 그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이 뭐냐 하니까 맘몬입니다. 돈. 교회조차도 지금 돈이라는 논리에 지금 매몰이 됐죠. 그 당시에 뭐 흑인 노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했겠습니까? 생각 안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시대 흐름이니까. 시대 흐름이 당연한, 어, 다, 노예가 당연한 거라니까요. 그 당시에. 오, 조지 워싱턴 대통령 아시죠? 미국 초대 대통령. 이분이 치아가 안 좋았대요. 치아가. 그 당시에 치과가 없잖아요. 그 당시에 치의학이 발전이 안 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한지 아십니까? 의치가 그 당시만 해도 이런 게 발전이 안 됐기 때문에 자기가 데리고 있는 흑인 노예 불러가지고 이빨 뽑았어요. 흑인 노예 이빨을 <laughs> 뽑아가지고 자기한테 씹었어요. 공도 있죠. 그분의 공. 그러나 그 시대가 항상 그렇게 이 죄로 시대마다 오염되어 있는 죄가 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늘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붙들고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 교회 생활과 또 목회자는 목회와 또 성도들은 교회 생활에 있어서 혼합되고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늘 성경 앞에 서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이 시대는 구원론도 오류가 많지만 특히 저는 교회가 교회론을 잘 가르쳐야 된다. 교회를 잘 몰라요.
하나님은 교회 중심으로 모든 것을 끌고 갑니다. 교회가 타락하면은 세상이 타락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원리예요. 교회가 각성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교제하면서 거룩함을 회복하면 사회도 거룩해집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원리, 통치 원리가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교회조차도 어떤 크기와 돈과 분위기가 교회를 결정하는 어떤 그런 기준이 됐잖아요. 교회가 타락했다는 증거예요. 사람들이 교회를 갈 때. 심지어 뭐 그러잖아요. 어른들조차 아유 뭐 결혼하려면은 뭐 큰 교회 가는 <laughs> 사업하려면 큰 교회. 이게 얼마나 타락입니까? 야, 아니 교인 오래 다닌 사람들조차도 그런 말을 하니까 교회 타락이에요. 그러니까 사회도 어떻게 돼요? 돈 중심으로 올라오죠. 아니 교회가 그렇게 논리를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대한 올바른 이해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이 한 시간 가지고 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교회론에 대한 부분은 계속 저희가 좋은 책들이나 또 필요하다면은 좋은 좀 우리 강사님들도 모셔서 배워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교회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저희가 정확히 알고 정말 하나님의 구원의 방편으로 주신, 은혜의 방편으로 주신 우리 교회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일에 저희가 기도하고 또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